안녕하십니까, 카키카키입니다. 이번 영상은 빙염젬마 점화 빌드입니다. 제가 매 시즌마다 할 정도로 좋아하는 빌드입니다. 저번 시즌에는 향락젬마로 했지만 점화 스택과 수확 기재의 여러가지 문제로 진행하지 못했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재도전을 했는데 손가락도 편하고 데미지도 준수해서 만족하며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빌드를 만들고 연구하는데 돈도 많이 들었고 힘들었습니다. 빌드 완성시키는데 재화를 지원해주신 원이벤님, 기린님 두 분에게 감사드리며 빌드의 가격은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영상에 빌드 가격도 설명해뒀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빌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캐릭터는 기본 빙염 융합 젬마입니다. 빌드 전체 이름을 말씀드리면 아이스링 점화 방황 스택킹입니다. 스킬은 아이스링으로 몬스터를 적중시키며 몬스터에게 모든 상태 이상을 부여합니다. 그중 핵심은 점화고 총 네 개를 쌓습니다. 모든 상태 이상을 부여하는 이유는 더러운 꼼수 재능을 통해서 데미지를 높입니다. 추가적으로 지속 데미지를 부여하기 때문에 스킬에서 조금이나마 수확을 챙겨줍니다. 그러나 이 빌드는 수확이나 정화 절단이 메인은 아닙니다. 빌드 가격은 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목걸이 정교한 마상, 쉴드 효과 옵션 약 칠백 결, 허리띠 영원한 안개 침식 옵션 약 사백 결, 만약 영원한 안개를 쓰지 않겠다면 레어 장비를 제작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보호막, 스킬 효과 지속시간, 저항, 심화효과, 쿨 타임, 수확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반지는 혼란의 종말 삼 방황 약 삼백에서 오백 결, 성장 단계에서는 이 방황 옵션도 좋습니다. 장갑, 현자 통찰력, 침식 옵션 약 백 결, 레전드 장비 합산하면 약 이천이백 결입니다. 레어 장비는 예상 제작 비용을 말씀드리고 필요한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맞춤 가공 작업은 개인의 운의 영역이라 재화가 많이 들 수 있습니다. 투구, 베이스 무한 가면 엠피봉이 일 티어 이상, 오라효과 영 티어로 맞춰주시고요. 맞춤 가공으로는 보조 스킬, 보호막, 심화효과, 저주효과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상 견적은 일 회 시도할 때마다 약 이백에서 삼백 결 정도 되겠습니다. 갑옷으로는 베이스에서는 위대한 현자 또는 마스터 로브를 추천드리고요. 챙겨야 하는 옵션은 시폭 옵션 일 티어입니다. 영 티어로 가시면 안됩니다. 오라 효과는 영 티어고 원소 저항은 일 티어 이상입니다. 맞춤 가공으로는 액티브 스킬, 보호막, 저주효과, 고정 속성이 효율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해몽을 하셔서 괜찮은 옵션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호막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상 견적은 일 회 시도할 때마다 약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결 정도 되겠습니다. 장화에서는 대현자나 또는 만물 베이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챙겨야 할 옵션으로는 냉기 스킬 레벨 일 티어 이상, 오라 효과는 영 티어로 맞춰주시고요. 맞춤 가공은 보호막, 이동속도, 부족한 저항, 쿨 타임 이렇게 챙기시면 됩니다.
해몽하면 고정속성이 사라지니까 만물 베이스 장화는 저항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 해몽이 필요하시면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동 속도를 붙여줬습니다. 예상 견적은 일 회 시도할 때마다 약 백에서 이백 결 정도 되겠습니다. 무기는 머스킷을 사용하시는데요. 선홍색 장총을 추천드립니다. 크리티컬을 낮추고 무기 물리 데미지를 높이고 싶다면 제독의 머스킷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공격 속도는 상관없습니다. 또 해몽을 진행하면 고정 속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저는 선홍색 장총을 선택했습니다. 해몽으로는 옵션 수치 구간 최대치로 해줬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무기는 빌드의 핵심 아이템이니까 집중해주세요. 제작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기묘한 신비 일 티어 옵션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잠금을 하시고요. 적 상태 이상 당 받는 원소 피해 추가나 크리티컬 데미지, 원소 데미지 한 개당 다른 원소 데미지 추가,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띄워주셔야 됩니다. 위 옵션을 모두 일 티어로 만드시고 두 개를 잠금 고정하신 후 제작을 또 진행합니다. 그 다음 크리 데미지나 장비 원소 플랫 데미지, 기본 점화 옵션을 제작해 주셔야 합니다. 제작이 완료되면 남은 내구도로 일 티어 옵션을 만드신 후 이제 티 제로, 영 티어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는데요. 나머지는 맞춤 가공하시면 됩니다. 기묘한 신비는 영 티어로 만들어 주시고요. 원소 데미지당 다른 원소 데미지 추가는 영 티어, 기본 점화 데미지는 일 티어 이상, 적 상태 이상 당 받는 원소 데미지도 일 티어 이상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는 최대한 높은 티어를 붙여주시고 메인 옵션에 남는 자리에는 원소 플랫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진리 엠버로 수치를 높게 맞춰주셔야 하는데 이 부분이 어렵다면 저처럼 해몽에서 옵션 최대치를 띄우시고 메인 옵션에 넣었던 플랫 데미지 옵션에게 나쁜 해몽 옵션을 붙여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또는 불필요한 옵션에 나쁜 해몽 옵션을 붙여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저는 현재 이 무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필요한 옵션을 정리해 드립니다. 일시정지해서 내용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예상 견적은 일 회 시도할 때 약 이백에서 오백 결정 정도 들겠습니다. 여기까지 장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웬만하면 장비는 적당한 수준까지만 만드시고 결정을 보신 후 차근차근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장비 일 회 시도 시 약 천이백오십 결 예상됩니다. 다음은 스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빌드 코드를 불러오게 하셔서 따라하시길 바라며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스킬 순서입니다. 목걸이 마법상자 옵션을 보시면 네 번째 슬롯은 데미지 받았을 때, 다섯 번째 슬롯은 데미지를 입혔을 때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네 번째는 강제 가동을 넣어주시고 다섯 번째는 저주 스킬인 자결을 넣어주세요. 고통의 올가미 저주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딱히 구분해서 사용하진 않습니다. 또 주의사항으로는 저항입니다. 원소 저항을 사용하지만 저항이 초반에는 부족합니다. 부족한 저항 상태로 플레이하시거나 임시적으로 정령 노드에서 저항을 찍어주세요. 자세한 건 뒤에 가서 설명드립니다. 추격자 별빛은 지속 데미지를 올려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용하지 않겠다면 고통의 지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수확은 플레임 패스와 프로스트 쉴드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화절단을 사용하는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수확을 많이 챙길 필요도 없으며 스킬 에너지가 넉넉하기 때문에 수확을 챙겨줬습니다. channeling 스킬은 반드시 정밀로 사용해주세요. 또 화염 데미지 추가는 절대 빼시면 안됩니다. 설명에 보조 대상 스킬이 스킬 데미지의 퍼센트만큼 기본 점화 데미지로 획득합니다. 즉 아이스링 데미지의 일부가 기본 점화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부족한 저항은 원소 저항이 해결해 주는데 초반에는 오라 효과가 낮아서 저항이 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옷에서 원소 저항을 챙기고 또 오라 효과를 챙겨서 원소 저항 오라의 효율을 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라는 보조 스킬을 사용해야 합니다. 성장 단계에서는 생존이 필요하기 때문에 잠시 영상을 일시정지 하시고 순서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위와 같이 성장을 단계적으로 밟아왔습니다. 넘어가서 재화가 부족하면 정밀 스킬들은 천천히 구매하셔도 됩니다. 플레임 패스는 레벨 초기화를 해서 일 레벨로 사용해주세요. 엠피 소모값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으로 자동 쉴드입니다. 정밀 자동 쉴드는 쉴드 스킬의 지속시간을 감소시킵니다. 만약 마나가 넉넉하다면 일반 channeling으로 변경해주세요. channeling은 데미지를 감소시키는데 쉴드 스킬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연계 스킬은 반드시 흐릿한 움직임을 사용해주세요. 다른 건 절대 안됩니다. 그 이유는 흐릿한 움직임이 시전되면 방황의 지속시간이 오 초 추가됩니다. 이 지속시간은 누적됩니다. 방황은 기본 지속시간이 십 초에 방황을 얻으면 백 포인트를 얻고 일 초마다 십 포인트씩 사라집니다. 흐릿한 움직임이 시전되면 최대 방황 수치에서 일부분을 획득합니다. 예를 들어 최대 방황 수치의 십 퍼센트를 획득한다면 최대 방황 수치는 백이니까 십 퍼센트는 십이겠죠. 내 방황 수치가 오십일 때 흐릿한 움직임이 발동되면 십 포인트를 얻어서 육십이 됩니다. 또 지속시간을 추가적으로 얻기 때문에 방황 수치가 오십이었다면 오 초가 흐른 시점이겠죠. 그래서 지속시간이 오 초가 추가돼서 십 초가 됩니다. 만약에 방황 남은 시간이 십 초일 때 흐릿한 움직임을 사용하면 방황은 십오 초 유지됩니다. 다만 십 초 이상부터는 방황의 버프 아이콘이 일 초마다 갱신되는 모습으로 깜빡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혼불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오라 엠피 봉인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원소 저항이 붙은 옵션을 구매해 주세요. 부족한 저항을 메꾸기 위함입니다. 그 외에 세 줄짜리 옵션에서 더 챙기자면 쿨 타임 회복 속도나 스킬 효과 지속시간도 추천드립니다. 히어로 특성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뒤에 나올 재능과 함께 들어야 합니다. 유물은 최대 융합 에너지와 융합 에너지 효과로 구매해주세요. 높을수록 좋습니다. 추억에서는 융합에너지 당 최대 점화로 구매해주세요. 특성을 똑같이 찍고 유물에서 최대 에너지 사를 구매했다면 융합에너지는 십삼입니다. 그래서 최대 점화 옵션이 있는 추억은 칠 포인트 또는 구 포인트입니다. 에너지가 십삼이니까 구 포인트당 최대 점화 플러스 일을 구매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얼음불의 폭주가 지속될 때 받는 데미지의 일부가 랜덤 원소 데미지로 전환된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옵션을 가진 추억을 세 개 똑같이 구매해주세요. 그러면 데미지는 백 퍼센트 전부 원소 데미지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식저항을 챙길 필요가 없습니다. 특성 스킬 이름은 얼음불의 폭주입니다. 이 스킬 지속시간은 오 초에 쿨 타임은 십일 초입니다. 뒤에 가서 특성 스킬을 상시 유지하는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 엑셀 파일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링크에 접속하셔서 좌측 상단에 파일을 클릭하시고 사본 만들기를 눌러서 여러분들의 구글 드라이버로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저장된 파일을 여시면 직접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 엑셀이 왜 필요하냐면 얼음불의 폭주를 상시 유지하기 위해서 최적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쉬우니까 영상 보고 따라 하세요. 먼저 정보창을 여시고 쿨 타임 회복 속도 퍼센트를 확인해주세요. 저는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엑셀에서 쿨 타임 육십오 퍼센트는 몇 초인지를 찾습니다. 육십오 퍼센트가 여기 있죠. 육 점 육칠입니다. 우측에 얼음불 폭주 쿨 타임 시간 여기에 육 점 육칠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킬 지속 시간을 합산을 해야 하는데요. 이거는 정보창에 나오지 않으니까 내 아이템 재능 석판에서 직접 계산해주세요. 재능에서 저 따라서 찍었다면 기만의 여신에 있습니다. 만약 스킬 효과 지속 시간이 필요하다면 다른 노드를 빼서 찍어주세요. 저는 재능에서 이십팔 퍼센트를 챙겼습니다. 십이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는 육 점 사에 해당합니다. 우측에 내 스킬 효과 지속 시간 직접 입력란에 육 점 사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자동 계산돼서 나오고 저는 마이너스 영 점 이칠이 나왔습니다. 즉 영 점 이칠 초가 지난 뒤에 얼음불의 폭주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탱킹으로는 영 점 이칠 초 안에 부식 데미지를 맞으면 사망할 확률이 높고 또 영 점 이칠 초 동안은 특성 스킬 효과를 못 받아서 디피에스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특성 스킬을 상시 유지할 수 있도록 또는 특성이 재발동될 때까지 대기 시간을 최대한 줄여주세요. 재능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재능은 똑같이 찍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나 선택으로 수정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디테일한 부분이니 집중하세요. 성장 단계에서는 보호막을 최대한 늦게 찍습니다. 이유는 스킬 효과 지속 시간을 반드시 찍어줘야 합니다. 특성 스킬 얼음불 폭주를 상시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빌드는 방황 스택킹입니다. 그 이유가 재능에서 나옵니다. 기만여신 재능 중 은연을 보시면 방황의 추가 효과가 생깁니다. 지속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추가입니다. 반지에서 방황 효과를 백팔십 퍼센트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했을 때 지속 데미지는 칠십 퍼센트 추가입니다. 기만의 여신은 초반에 스무 개를 찍고 초능력자로 넘어가겠습니다. 초능력자도 보시는 것처럼 따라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초반에는 서른여섯 개까지만 찍으시고 어둠술사 서른여섯 개 찍고 난 뒤에 초능력자에서는 저주 효과 부분, 마우스가 보이는 이 부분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보호막은 제일 마지막에 찍어주세요. 그리고 반드시 초능력자에서 엠피 봉인을 전부 찍어주세요. 그 이유는 초능력자에서 포인트를 사용할 때 얻는 스탯은 민첩을 많이 줍니다. 민첩은 시전 속도에 영향을 주게 되고 시전 속도는 플레임 패스를 시전하는 횟수를 늘려줍니다. 그러면 정밀 채널링이 더 자주 발동될 수 있으며 더 자주 아이스링이 발동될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찍었으면 민첩은 구십사, 지혜는 사십칠을 얻습니다. 넘어가서 어둠술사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찍어주시면 됩니다. 빌드가 원소 저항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재능에서 원소 저항을 챙겨줍니다. 혹시라도 스킬 효과 지속시간과 쿨 타임이 부족하다면 재능에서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디테일하고 복잡할 수 있지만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성의 일각은 최대 세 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술 스킬 일 회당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이 옵션은 반드시 구매해주세요. 비열 재능 효과로 크리티컬 삼 퍼센트당 상태이상 데미지 일 퍼센트 추가입니다. 즉 이 재능 효과로 우리는 상태이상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 추가로 얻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치피에 대한 추가 데미지 육 퍼센트 부여입니다. 이 옵션을 반드시 구매해주세요. 몬스터가 보호막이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보호막 옵션을 피한다면 몬스터는 에이치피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은 추가 데미지로 고변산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외에는 스킬 레벨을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추락하는 별빛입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기본 외상 데미지 옵션이 있는 별빛을 한 개 구매해야 합니다. 더러운 꼼수 재능 덕분에 기본 상태이상 데미지만 있다면 확률에 상관없이 무조건 몬스터에게 상태 이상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부여된 상태 이상이 많을수록 이 빌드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기본 외상 데미지를 챙길 수 없기 때문에 별빛에서 챙겨줘야 합니다. 일반 신격 석판에서는 전쟁의 신으로 챙길 수 있으나 우리는 기만의 여신 석판을 사용하기 때문에 전쟁 석판은 못 씁니다. 별빛 석판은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 챙겨야 하는 옵션은 기본 외상 데미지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엠피 봉인 한 개 이상 있으면 좋고요. 에이치피에 대한 추가 데미지, 저주받은 적에게 주는 데미지 추가, 스킬 효과 지속시간, 쿨 타임 회복 속도 등 이렇게 챙기시면 됩니다. 하나는 기만의 여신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은 에이치피 일 퍼센트를 잃을 때 방황효과 옵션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 외에는 본인이 생각하기에 적당한 옵션을 띄워 사용하시면 됩니다. 봉인이 부족하다면 봉인을 띄워서 사용해야 됩니다. 또 운이 좋다면 모든 스킬 레벨 플러스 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는 신의 계보입니다. 초반에 보조 스킬에 이 기를 사용하신다면 저렴하게 개척자의 길 재능이 있는 계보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또는 더러운 꼼수를 구매하시고 어둠술사에서 재능을 개척자의 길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신의 계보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투명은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투명 옵션을 보면 빙염젬마는 모두 혜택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최상의 융합 특성 덕분에 투명이랑 매우 높은 시너지를 만듭니다. 제 빌드 기준 디피에스를 비교했을 때 투명을 사용하니까 약 칠십사 퍼센트 정도 디피에스가 상승했습니다. 투명은 반드시 사용해야 하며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개척자의 길을 사용할지 말지로 나뉩니다. 개척자의 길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기 보조 스킬 때문인데요. 마나 배율 소모가 크기 때문에 봉인을 많이 챙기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계산 다 빼고 개척자의 재능이 없을 때는 최소 얻어야 하는 봉인 수치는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고 개척자 재능이 있을 때는 최소 얻어야 하는 봉인 수치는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봉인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현재 저는 개척자를 사용하지 않고 봉인 수치를 챙겨서 빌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투구에서 십이 퍼센트, 혼불에서 이십사 퍼센트, 석판에서 삼 퍼센트, 재능에서 이십사 퍼센트를 챙겼습니다. 합하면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저는 신의 계보에서 투명과 가까운 거리를 챙겨서 디피에스를 더욱 올렸습니다. 만약 개척자를 사용하신다면 필요 봉인 수치가 낮기 때문에 혼불이나 장비 옵션의 티어를 낮출 수 있을 겁니다. 또는 재능을 아낄 수도 있겠죠. 만약에 더 업그레이드 하신다면 정밀 봉인 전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의 계보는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매우 높습니다. 검색 방법은 영상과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투명을 검색해서 투명을 클릭하고 투명을 반드시 추가해 주시고요. 조건 그룹을 만들어서 임의의 두 개 포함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일시정지 하셔서 추천하는 옵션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추천하는 옵션은 여기 나옵니다. 일시정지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수아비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빌드는 방황 스택킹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냥에 들어갔을 때 방황을 켜는 법을 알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허리띠에서 회피 시 방황을 획득합니다. 그래서 몬스터와 부비고 있으면 방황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기만의 여신에서 보호막 에너지 충전을 시작했을 경우 방황을 획득합니다. 즉 내가 피해를 받아서 에너지 충전이 깎였다. 그리고 이제 에너지 충전이 시작되면 방황을 얻게 됩니다. 초반에는 몬스터와 몸을 부비부비해서 방황 획득을 얻는 게 중요합니다.